돌출 발언과 논란에도 공화당 대선 후보 중 일 위로 떠오른 도널드 트럼프. 트럼프는 연실 특이한 발언으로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어 한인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트위터에 나치군 이미지로 물의를 일으키고 미국과 멕시코 국경에 거대한 장벽을 세우겠다고 해서 멕시코 마약 왕에게 협박을 받았다는 등 연이은 돌출 발언에도 도널드 트럼프에 대한 관심은 식지 않고 있습니다.
Bottom line is, I have a contract you can't terminate. And they terminated with a press release. That's because I spoke harshly at the border. The border is a disaster. But it's not only the border. And it's not Mexico. People coming from all over the world through that border.
유에스에이 투데이 조사 결과 공화당 내 대선 후보들 중 십칠 퍼센트의 지지율로 처음으로 제프 부시 전 주지사를 제치고 일 위에 오르고 에이비씨와 워싱턴 포스트 조사에서는 공화당원 사이에서 호감도가 오십칠 퍼센트로 육십오 퍼센트인 제프 부시 전 주지사에 이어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 트럼프의 대표적 발언 중 한인들은 국경에 장벽을 세우겠다는 말에 관심을 보였고 상반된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먼저 이해가 된다는 한인들은 잘하는 것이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불법이든 아니든. 근데 이제 보면은 우리가 세금 내서 그 사람들 다 supporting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미국 시민들을 좀 보호해야 되는 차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도널드 트럼프가 얼마나 거대한 장벽을 쌓고 있는지 보고는 싶네요. 네.
아, 훌륭한 사람이죠. 어쨌든 그만큼 그런 자리에 올라갔고 그만한 부를 쌓은 거는 그만큼 고생을 했는데 지켜보면은 그 사람이 하는 행로를 보면 그거는 알 수 있어요.
트럼프의 말과 행동이 이해할 수 없다는 한인들은 어떻게 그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로 인기가 있는지 이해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 사람은 우선 대통령감이 안 된다는 것만 얘기하고 싶어요.
미국이 그런 정책을 쓴다 하면은 미국은 고립되는 것은 뭐 기정사실이고 이 세상에 지구가 하나라는데 하나가 아니라 그렇게 되면 둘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런 정책은 없어져야겠지.
자기가 그냥 튀려고 그런 말을 나는 했다고 봐요.
한편 트럼프 선거 캠페인 본부는 오늘 트럼프의 자산 가치가 백억 달러가 넘는다고 주장했으나 경제 전문지 포브스를 비롯해 일부 언론은 믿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멕시코 이민자에 비유한 막말과 돌출 발언 등 잇따른 논란에도 당내 지지율 선두그룹에 떠오르고 있는 트럼프의 인기도가 경선 가도의 끝까지 계속될지 정치권은 물론 일반인들에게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